안녕하세요. 윤선아입니다. 저는 지금 7호선 남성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10분 내로 강남권 어디든지 도달할 수 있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남부의 차기 인기 주거지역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동작구 사당동의 유망한 분양 현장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직접 나와봤는데요. 사당동의 유망한 분양 현장 어딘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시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남부교통의 요충지인 동작구 사당동인데요. 강남권과 강서권, 강북권과 수도권의 연결고리가 되는 지점에 자리 잡고 있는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사당 일대는 강남 생활권으로 직장인 수요가 많지만 집값은 강남 절반 가격에 불과하여 강남을 보완할 수 있는 신흥 주거지로 급부상 중인데요. 편리한 주거 환경과 입지, 그리고 뛰어난 미래 가치까지 갖춘 동작구 사당동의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네, 제가 도착한 곳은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오늘의 분양 현장입니다. 오랜 기간 저평가받아왔지만 최근 들어 각종 호재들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동작구 사당동인데요. 먼저 현장 관계자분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분양 현장에 대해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지상 11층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30m 도로변에 접해 있어 개방감이 매우 우수한 주택입니다.
네, 그럼 동작구 사당동의 입지와 교통도 조금 궁금한데요.
거실 맞은편 도로변에는 국립현충원 서래산 둘레길이 있으며 남향에는 우면산과 청계산이, 동향에는 까치산과 관악산 둘레길로 연결되어 산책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교통은 7호선 남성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4호선과 7호선 한성역인 이수역도 버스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당동의 경우 주변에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자리한 만큼 주거 환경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미래가치 또한 뛰어난데요. 앞으로 교통과 생활 인프라 향상이 기대되는 지역이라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교통망을 갖춰 강남을 비롯한 서울 도심으로의 높은 접근성을 자랑하는데요. 지하철 세네 정거장이면 강남 핵심 업무 지역에 닿을 수 있는 준강남권의 입지입니다. 사당동 인근에 총신대학교, 숭실대학교, 중앙대학교가 자리하고 있어 젊은 층의 임대 수요가 특히 많은 지역이며 신남성초등학교, 성도중학교를 비롯해 다양한 학군이 위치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갖춰져 있습니다. 국립현충원, 까치산공원 등 녹지 환경도 우수해 서울 도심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쾌적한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과 학군, 녹지 환경까지 정말 편안한 주거 환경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사당동인데요. 과연 건물은 어떠할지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작구 사당동 다세대 주택은 총 11층 10세대로 구성된 넓고 쾌적한 신축주택인데요. 도로변에 접해 있으며 한 층에 한 세대로만 구성돼 있어 우수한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내부를 보시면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및 세탁실로 구성돼 있는데요. 3베이 구조와 함께 넓은 다용도실 제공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한 각종 자연환경으로 둘러싸인 조망권을 누릴 수 있으며 1층엔 주차장이 마련돼 있어 세대별 1대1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분양 현장을 쭉 둘러봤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네요. 그럼 이 다세대 주택의 특징은 어떻게 되나요?
각 층에 한 세대씩 구성되었으며 다른 건물과 동간거리가 넓어 자연 조망권이 우수한 주택입니다. 또한 지상 1층은 주차장으로 세대별 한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확실히 이렇게 뒤쪽으로 이 서래산 둘레길이 보여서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가격대는 어떻게 될까요?
3룸 다세대 주택이 3억 원 후반대로 형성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저평가 지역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고 view가 좋은데 가격대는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다세대 주택에 대해 추천해 주실 만한 핵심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다용도실과 세탁실 5평 정도를 서비스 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10층에는 펜트하우스를 복층으로 설계 시공하였습니다.
최근 교통호재는 물론 다양한 도시개발 계획들이 이어지며 서울 서남권 지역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동작구 사당동은 브랜드 아파트가 대거 들어서면서 아파트촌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중심과 가깝지만 교통이 불편해 저평가받았던 사당동이었는데요. 서리풀 터널의 개통으로 사당동의 강남 접근성 또한 크게 개선되었으며 강남 중심부까지 직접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동작구 사당동은 강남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 중 가장 저평가된 지역인데요. 교통호재와 도시개발 사업 등 호재들이 많아 투자가치 또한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당이수역 일대의 복합 환승센터 개발 계획으로 교통 호재도 우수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 뒤로 보이는 이곳이 바로 40여 년 만에 개통된 서리풀 터널입니다. 이 서리풀 터널이 개통된 이후에 동작구 사당동 일대 부동산이 아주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해 서울시 중 용산구에 이어 지가가 가장 많이 오른 동작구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사당동을 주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윤선아였습니다.